이재명 대통령은 새 정부 첫 정책실장으로 김용범 전 기획재정부 1차관을 임명했습니다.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대통령실 브리핑에서 김 신임 실장은 세계은행 선임 이코노미스트 등을 역임한 경제관료 출신으로 경제정책 전반에 높은 이해력과 국제적 감각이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
문진영 수석은 복지제도에 대한 이해가 깊은 고려하였습니다. 이 대통령은 불황과의 일전을 치른다는 각오, 국민권 정부가 일을 시작한 3일째입니다.
특히 김 신임 실장이 코로나19 당시 위기 대응을 담당한 경험이 있다면서 이 대통령의 공약 실현과 민생 위기 극복을 위한 적임자라고 소개했습니다.
민생경제 위기, 통상 등 대외 관계 등 주요 인사를 임명하였습니다. 먼저 김용범
이와 함께 경제성장수석에는 하준경 한양대 교수가, 사회수석에는 문진영 서강대 교수, 수석급인 재정기획보좌관에는 류덕현 중앙대 교수가 각각 임명됐습니다.
경제성장수석은 하준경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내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실의 김용범 실장은 세계은행 선임 이코노미스트, 기획재정부 1차관 등을 역임하며 정부 정책을 포기하지 않고 오직 국민과 대통령의 복지국가 비전을 구체화하고
강 비서실장은 이 대통령이 관련 분야의 전문성과 즉시 업무를 시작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.
수석급으로.